여성을 위한 여성TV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그 여러분도 언론을 통해서 보셨던 그 양심적 집총 거부, 그러니까 종교적 신념에 의해서 어, 군생활 병역법을 위반한 청년에게 그 무죄가 난 사례, 언론에서 보셨을 겁니다. 그게 이제 대법원에서 첫 사례로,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제 일 심, 이 심 법원에서 무죄가 나왔던 건데, 대법원에서도 이 종교적 신념이 아닌, 이게 주로 이 양심적 집총 거부가 그 신앙의 터잡은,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을 신, 믿고 있는 사람들이 거부한 것에 대해서 계속 이슈가 되셨던 건데요. 그러한 종교적 신념이 아닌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철학적 신념도 확고하다면, 음, 그리고 그것이 진실이라면, 이게 뭐 막 군대 가기 위해서 막 꾸며낸 게 아니라면 양심적 집총 거부의 중대한 사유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, 음, 대법원 첫 판례입니다. 어, 이 사례는 언론에도 나와서 아시겠습니다만, 그 이 청년은 현역도 다 마쳤어요. 현역 복무도 다 마쳤는데, 이 현역을 마치고 나면 이제 예비군에 편성이 되지 않습니까? 예비군에서 그 예비군 훈련을 받고 또 뭐죠? 이렇게 어, 동력 되는 거, 그러니까 병력 동원 <laughs> 소집, 어, 이것, 이 훈련을 거부한 거예요. 어, 거부한 건데 우리 법원에서는 어, 이 훈련을 거부하는 이 청년의 그 신념이 보니까 어, 어려서부터 자기는 폭력적인 아버지 슬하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 폭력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게 됐고, 또 군인이, 자, 미군이 헬기에서 막 왜 우리 그 동영상 보면 왜 기관총 난사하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. 그런 거를 보고 자기는 민간인 학살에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다. 그래서 살인을 거부하는 신념을 갖게 됐다. 그래서 이 그 병역법을 위반되는 걸 알면서도 예비군 훈련을 거부했고, 병력 동원 훈련, 음, 이 남자들 용어는 제가 입에 이렇게 섭니다. 을 거부했다는 건데, 그것에 대해서 자기는 양심을 속이고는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이건 일 심에서부터 무죄가 나온 거였어요. 일 심, 이 심 무죄가 나왔는데 삼 심은 대법원에서는 첫 판례로 나온 겁니다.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굳이 들고 나온 것은요, 그러면 다 양심, 자기 양심상 못 가겠다 그러면 다 군대 안 가야 되냐? 다 무죄되는 거냐? 이런 오해를 할까봐 사실은 이 주제를 꺼낸 겁니다. 같은 날이요, 그 이 병역법 위반으로 대법원에 올라온 세 사건 중에 이 사건만 무죄가 나오고 나머지 두 사건은 전부 유죄가 나왔어요. 그래서 징역 실형으로 일 년 유월이 나왔는데요. 아, <laughs> 이들은 똑같이 병역법 위반 혐의이긴 하지만 이 두 명의 사유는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어 뭐 전쟁을 위해 총을 들 수 없다 그러면서 한 명은 비폭력 평화주의 양심을 주장하면서 입영을 거부했는데요. 이 청년이 주장하는 주장 내용은 이 평화 비폭력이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권위적인 군대 문화에 대한 반감에 터잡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군대 내에서 뭐 인권 침해라든가 부조리 등 이런 것을 병역 사유로 삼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그 이 집총이라고 하는 그 본질적인 군사훈련과는 기본적인 본질적인 관련성이 없는 주장이다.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복무하는 시기라든가 어, 복무하는 부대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견을 보여주고 있다. 다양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서 이것은 양심적 병역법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어, 실형을 선고한 거고요. 또 한 명은 음, 폭력을 재생산하고 확대하는 군대에 입영할 수 없다라고 해서 개인적 정치적 양심을 주장하면서 현역병 입영을 거부했던 사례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원은, 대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어, 이 청년에 대한 판단은 뭐냐면은요, 우리가 모든 전쟁이나 물리적 행사에 반대하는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동기라든가 목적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조건에 따라서 전쟁이나 물리력, 물리적인 행사도 정당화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사람도 스스로 거기에 가담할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우리 병역법에서 얘기하는 정당한 사유, 양심적, 신념적, 신념에 의한 그 병역 거부와는 다른 거다라고 해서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. 아, 지금 우리가 그 국민의 사 대 의무인 병역 의무에 대해서 어, 많이 이제 그 양심적 집총 거부에 대한 그 대체 복무도 어, 만들어졌고, 그러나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 병역법이라고 하는 거, 어, 이 한계에서는 분명한 그 선이 있다고 하는 그 가이드라인을 보여준 게 이번 대법원 사례입니다. 어, 이걸 참고하셔서 <laughs> 내가 정말 그, 어, 종교적이든 신념적이든, 그러니까 비종교적인 신념이든 어, 그것에 해당되는가 여부를 잘 판단하시지 않으면 자칫 군대도 가고 또, 예, 우리가 또 구치소도 가는 이러한 어, 불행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저와 같은 의견, 다른 의견 댓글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